이게 다 뭐야? 너 한국 완전 좋아하는구나? 여기 미국으로 유학 온 일본인의 유학생의 방에서 다국적의 유학생 친구들이 놀러와서 깜짝 놀라고 있고 일본 친구는 당황하고 있는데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 이야기는 미국으로 유학을 떠난 캐나다 출신 유학생 오필리아 씨가 보내준 사연을 토대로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오필리아 씨는 고등학생 시절에 공부를 잘하여서 미국에 있는 좋은 대학교로 유학을 갔다고 하는데요. 유학생활을 하던 중에 강의 시간이 겹치는 여러 국적의 네 명의 유학생들끼리 친해지게 되었고 넷이서 밥 먹을 때나 수업 들을 때나 항상 같이 다녔다고 하는데요. 오필리아 씨의 캐나다를 비롯하여 영국과 프랑스, 그리고 일본까지 여러 나라에서 미국으로 유학 온 학생들끼리 서로 의지하면서 힘이 되어주는 유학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필리아 씨는 넷플릭스에서 한국 드라마가 인기가 있다고 하여서 주말 내내 한국 드라마를 보고 상당히 재미있어서 월요일에 친구들에게 한국 드라마가 유행이라서 보았더니 정말 재미있었다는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러자 다른 친구들은 그러냐면서 자기들도 꼭 한국 드라마를 봐야겠다고 하고 일본인 친구인 마오 씨는 그게 뭐가 재미있냐면서 일본 작품이 더 재미있다고 하며 넷플릭스에 올라온 일본 드라마 몇 개를 추천해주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알겠다고 한 오필리아 씨는 집에 돌아가서 마오 씨가 추천해준 일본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한국 드라마보다 재미없는 구성의 하품을 하던 오필리아 씨는 어쩌다 보니 잠들게 되었고 다음날 마오 씨가 재미있게 보았냐고 초롱초롱한 눈으로 물어보길래 어쩔 수 없이 재미있게 보았다고 대답한 후에 마오 씨에게는 비밀로 하고 매일 한국 드라마를 챙겨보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오필리아 씨의 말에 한국 드라마를 보았던 프랑스 친구와 영국 친구도 한국 드라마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유학생 친구들은 한국 드라마를 보기 위해서 오필리아 씨의 자취방에 모이게 되었고 오필리아 씨는 친구들에게 대접하기 위해서 잠깐 기다리라고 한 뒤에 찬장에 있던 한국 봉지라면을 꺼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오필리아 씨는 그 전날에 한국 드라마에서 라면 먹는 장면이 나온 걸 보았고 슈퍼에 갔는데 마침 한국의 봉지라면을 팔고 있었어 뭐에 홀린 듯이 구매하여 친구들과 같이 먹어볼 요량으로 구매해놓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봉지 뒤에 적힌 대로 라면을 조리하여서 친구들에게 먹으라면서 가져다 주자 친구들은 처음 보는 한국식 라면에 이게 무슨 요리냐고 물어보았다고 하는데요. 그러자 오필리아 씨는 한국식 라면이라고 알려주었고 되게 맛있을 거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라면을 먹어본 친구들은 라면의 맛있고 칼칼한 감칠맛에 정신을 놓고 라면을 흡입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다가 일본인인 마오씨는 라면보다는 라멘이라면서 언제 한번 라멘 먹으러 시내에 있는 라멘집에 가자고 했고, 친구들도 라면보다 라멘이 맛있다는 마오씨의 말에 이거보다 더 맛있는 게 있냐면서 가고 싶다고 꼭 데려가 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오필리아 씨의 집에서의 봉지라면 만찬을 끝내고 이야기를 하다가 헤어진 유학생 친구들은 다음날 마오씨가 데려가 준다고 한 시내의 라멘집에 들렸다고 하는데요. 라멘을 한 입 먹어본 오필리아 씨는 사실 조금 느끼하고 가격도 비싸서 왜 라멘을 먹는지 이해를 하지 못했지만 마오씨가 또 초롱초롱한 눈으로 맛있냐고 물어보고 있었기 때문에 정말 맛있다는 듯이 엄지를 치켜세우고 상황을 넘겼다고 합니다. 그렇게 라멘을 먹은 유학생 친구들은 밖으로 나오려고 했다고 하는데요. 마침 밖에 들어오기 전에는 내리지 않던 비가 내리고 있었고 비를 피할 장소를 물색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프랑스인 친구는 마오씨의 자취방이 근처에 있다는 것을 기억했고 마오씨의 집으로 비를 피하러 가자고 했다고 하는데요. 마오씨는 갑자기 당황하면서 청소를 안 해놓아서 다른 날 가면 안 되겠냐고 하기 시작했고 마오씨의 집이 아니면 다른 방도가 없었고 빗줄기도 점점 거세지는 것을 보게 된 넷은 마오씨의 집으로 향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마오씨의 집 앞에 도착했는데 마오씨는 잠깐 방 좀 치우겠다면서 밖에서 잠깐 기다리라고 했다고 하는데요. 그러자 오필리아 씨와 친구들은 비를 맞은 상태에서 바람도 불어서 감기 들릴 것 같다면서 같이 치워주겠다고 하고 억지로 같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렇게 어렵게 들어간 마오씨의 자취방의 전체의 모습을 보고 다들 깜짝 놀라서 할 말을 잃었다고 하는데요. 벽에는 케이팝 가수들의 브로마이드가 붙어있고 주방 찬장에는 한국에서 만든 컵라면들이 쌓여 있었으며 심지어 책상에는 한글 공부하는 책까지 펴 있었다고 합니다. 오필리아 씨와 친구들은 마오씨에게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한국 싫어하는 거 아니었냐고 물어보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그러자 얼굴이 붉게 물든 마오씨는 사실대로 털어놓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사실 마오씨는 중학생 시절부터 케이팝의 팬이었다고 밝혔다는데요. 일본 드라마보다 한국 드라마를 보는 것이 재미있는 것도 맞다고 하고 자꾸 한국 것이 최고라는 이야기를 하길래 뭔가 일본인으로서 지는 기분이 들어서 일본 드라마도 추천해보고 했지만 사실은 나도 한국을 좋아한다고 고백을 하였고 유학생 친구들은 다들 그런 마오씨가 귀여워서 웃음을 터뜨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그날의 사건이 있는 이후로 마오 씨는 자신이 한국을 좋아하는 것을 자랑스럽게 말하고 다니게 되었고, 유학생 친구 네 명은 한국 콘텐츠를 좋아한다는 공통점으로 더 끈끈하게 뭉쳐서 마오 씨의 집이나 오필리아 씨의 집에서 한국 드라마를 보고 한국 음식을 만들어 먹으면서 지내고 있다고 전해왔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이번 방학 때 다같이 한국 여행을 올 계획도 세우고 있다고 전해오기도 했는데요. 한국에 여행을 오기 위해서 다들 한국어 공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역시 한국 드라마를 많이 본 효과로 다른 학생들보다 배우는 속도가 훨씬 빠르다고도 전해오기도 했습니다. 오필리아 씨는 마오 씨처럼 이렇게 대한민국을 몰래몰래 좋아하는 일본인들이 많다는 사실을 처음 알게 되었고, 그런 대한민국이 부럽기도 하다고 전해왔습니다. 오필리아 씨와 유학생 친구들은 자신들이 한국 드라마와 한국 라면을 통해서 더욱더 친해지게 될 수 있었다면서 재미있는 드라마를 만들어주고 맛있는 라면을 개발해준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감사하다고 전해오기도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미국에서 유학 중인 캐나다인 유학생 오필리아 씨가 보내온 사연을 토대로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큰 힘이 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